어제 다윗은 지도자로서 왕으로서 신하들 앞에 본이 되고 명분을 쌓았고 무엇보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선민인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또 영적 지도자의 명분도 쌓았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칠 장에 가면 다윗은 굉장히 중요한 결정을 합니다. 그 결정은 무엇이냐면 블레셋 땅으로 망명하는 것이죠. 어, 사울이 쉬지 않고 끈질기게 이 다윗 일행을 추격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일 절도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지요. 내가 블레셋 땅에, 땅에 들어가면 이제 사울의 추격이 멈추겠지. 어떻게 보면 단순히 다윗이 그 죽음의 위협을 피하고자 블레셋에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일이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죠. 다윗은 이스라엘의 총애받던 신하였고요. 또 그를 따르는 육백 명의 용사가 있었고, 예전에는 그 다윗의 승전고를 찬양하며 다윗은 만만이라고 따랐던 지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로 한번 생각해 보죠. 지금은 저희들이 이렇게 전쟁을 많이 하지 않지만 만약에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이 나라에 어려움이 있거나 그가 위험하다고 해서 우리가 싫어하는 나라, 우리가 좀 정서적으로 싫어하는 나라로 망명을 했다고 생각해 보죠. 근데 그 망명한 정도가 아니라 그곳에서 나름의 성과를 이루는 겁니다. 그 나라를 위해서. 다윗은 장수입니다. 뛰어난 장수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기록대도 있지만 블레셋을 위해서 전쟁에 나가고 블레셋의 그 안보를 위해서 땀 흘리고 있습니다. 물론 좀 더 살펴보면 블레셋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이스라엘 민족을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드러나기는 블레셋의 망명에서 블레셋을 위한 전쟁에 참여한 다윗. 그건 그에게 어떤 의미냐면 사실은 정치적인 사망 선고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매국노. 그런데 왜 다윗은 이 결정을 했을까요? 블레셋 땅에서 영원히 살 것 아니면 이스라엘로 돌아오기를 원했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를 원했다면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럼 도대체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런 어려운 결정을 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오늘 본문 삼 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자신만 살려고 했다면 예전처럼 총애받는 신하 한둘과 함께 아주 그냥 이스라엘 구석구석에서 숨어 다녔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는 홀몸이 아닙니다. 그를 따르는 정말 목숨을 건 신하 육백 명이 함께하고 있고요. 거기에 그의 가족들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윗 역시 그의 아내들과 지금 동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군인도 아니기 때문에 이동 속도도 빠르지 않고요. 또 전쟁이나 다툼에 무방비 상태입니다. 자기를 따르는 신하들 또 그의 가족들, 그들의 생명을 생각했을 때에 다윗은 깊이 고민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만약 나와 훈련된 군사들이라면 이 애굽 광야 땅 구석구석으로 이전처럼 숨어 다닐 수 있겠지만 이 일반 시민들, 훈련받지 못했던 연약한 아녀자들, 그 가족들과 함께는 한계가 있겠구나. 언젠가는 사울에게 잡힐 수밖에 없는데 이들 역시 나를 따랐다는 이유만으로 큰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 고민하는 것이죠. 정치적인 큰 내상을 입을 것인가? 아니면 나의 그 미래의 꿈을 위해서 이들을 희생시킬 것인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오늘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아기스 왕이 얘기하죠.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이제 그 블레셋으로 망명하여서 그 블레셋에 속하여서 그 주변에 있는 족속들을 진멸하는 전쟁에 나아가 공을 세우는 다윗, 그 소문이 전해지지 않았겠습니까? 그 소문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다윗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이죠. 저럴 줄 몰랐는데, 아, 역시 사람은 믿을 게 못 되는구나. 실망하고 미워하고 분노하는 것이죠. 사람은 한번 애정을 쏟았던 사람들에게 실망하면 더 크게 분노합니다. 그리고 아기스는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아, 이제 다윗은 영원히 내 부하가 되겠구나. 그 말은 다윗은 이제 영원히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갈 수 없는 처지가 되었구나.
여러분, 진정한 리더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회복하길 원하시고 이 땅에 리더들을 세우셨는데 그 리더들은 참 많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때 선택을 할 때에 기준이 있어야겠죠. 무슨 기준이어야 합니까? 다윗 굉장히 똑똑한 사람입니다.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멀리 내다보고 그의 명분도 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나와 함께했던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 그의 정치적 생명을 내어놓는 것이죠. 그게 참 리더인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여러분들은 오늘도 어딘가에서 살아가실 텐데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리더이십니다. 여러분들을 의지하는 자가 있고 여러분들의 결정에 영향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의 자녀의 리더가 될 수도 있고요. 가정의 리더, 일터의 리더, 또 우리 교회 공동체의 리더가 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난처한 상황에 처할 때가 있는 것이죠. 나의 미래, 나의 명예, 나의 이익과 배치되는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영에 늘 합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늘 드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이 어려운 결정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다윗은 아마 하나님께 기도했죠. 했겠죠. 하나님, 제가 블레셋 땅에 들어가는 게 맞습니까? 그도 사람인지라. 분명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하여 제게 기름 부으셨지 않습니까? 사울 뒤를 이어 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저를 세우신다 하셨지 않습니까? 제가 망명하지 않고 이 이스라엘 땅을 두루 다니다 보면 저 가족들과 저 부녀자들 때문에 이동 속도도 느릴 것이고 언젠간 잡힐 텐데, 그러면 우리는 진멸하게 됩니다. 제게 남은 선택권은 망명밖에 없는데 이 망명을 해서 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 다쳐지는 마음은 어떡합니까?
그렇게 고뇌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이 평강의 마음을 주셨겠죠. 지금 내 옆에 있는 이들을 살려라. 그것이 내가 너를 세운 이유요 목적이다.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하시는 일들이 무엇인가 보면 그 주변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살리는 일, 그 심령을 살리는 일에 사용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보내셨지요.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명예, 예수님의 어떤 대의 명분을 쌓기 위해 사역하신 것이 아니라 철저히 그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그 영혼들을 위해 그는 정치적인 생명을 내어놓는 것이죠. 우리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살고자 하면 우린 죽습니다. 하지만 분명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내신 이유와 목적이 있는데, 우리 광주동산교회에 함께 모여있는 이유와 목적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서 내 옆에 있는 자들을 살리기 위하여 내가 썩어지는 밀알이 될 때에 하나님은 그 뒤를 책임지십니다. 우리는 알지요. 다윗이 결국 왕위에 오르는 걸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심히 다윗에게 실망하고 배신감을 느끼고 그를 저주했지만 결국 다윗이 왕이 됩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 때 환호했지만 그가 법정에서는 침뱉고 저주했습니다. 그렇게 끝난 줄 알았지만 그는 부활하셨고 다시 이 땅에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의 눈을 뜨십시오. 이 길로 가면 죽을 길 같고 이 길로 가면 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길 같지만, 하지만 이 선택을 함으로 내 주변의 심령들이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교회가 살고 내 나라와 민족이 산다면 하나님이 힘들지만 이 잔을 하실 수만 있으면 제가 피해갈 수 있도록 해 주옵소서. 하지만 내 뜻대로 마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이 말은 하나님의 뜻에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의 멋. 이 땅에 멋쟁이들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멋있게 믿어야 합니다.
그렇게 멋있게 예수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보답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것이죠. 보아라! 너희들 같으면 이렇게 그 적대국에 망명한 자가 또 그 블레셋 소속이 되어서 전쟁에서 공을 일으킨 자가 다시 이스라엘로 와서 왕으로 세워지는 것이 가능하겠느냐? 불가능하지 않느냐? 근데 이루어졌으니 이것은 다 하나님의 역사다. 믿지 않는 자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밖에, 교회 밖에 있는 자들은요, 완악해서 웬만해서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자기 자신을 살리려고 합니다. 높이려고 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자들은 내 주변을 살리기 위해서 저 길로 가면 내가 손해보고, 내가 어그러지고, 내가 원망받고, 내가 심지어는 죽을 수 있는 그 선택을 함에 결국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역전시키실 때 우리는 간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더 담대하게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영광 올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멋있게 폼나게, 물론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왜 저럴까 싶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정녕 하나님 뜻이라면 그 하나님의 뜻에 순수하고 순전하고 모든 것을 다 쏟아부어 순종하시는 그 은혜와 그 용기와 그 담대함이 저와 여러분들의 그 심령 안에 가득 넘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